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시편 131편을 통하여서 평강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평안이 없는 시대입니다. 무엇 하나 우리에게 만족감을 줄 수가 없고 우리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평강과 안식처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학 청년부 되길 주 이름으로 원합니다. 시편에서 다윗만큼이나 많은 시를 쓴 사람이 없을 겁니다. 다윗은 시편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무려 73편의 시를 썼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도 다윗이 쓴 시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쓴 시의 거의 대부분은 사울이 그 박해를 피해서, 사울의 박해를 피해서 10년간의 도피를 할 때, 그리고 통치 말기에 압살롬의 반란과 예루살렘 도피 시절에 쓰여진 시였습니다. 이 말은 뭐냐? 이렇게 주옥 같은 아름다운 작품을 통해 드러난 다윗의 신앙, 그리고 이것은 바로 고난 가운데서 재발견되고 다듬어지고 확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고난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훌륭한 신앙 훈련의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것을 일컫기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고난, 이 고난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당하면은 우리의 마음이 한편으로 단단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우리가 아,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성장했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도 지금 고난 중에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우리 수험생들은 이제 시험 결과를 앞두고 이제 마음이 또 초조할 겁니다. 아, 내가 이 대학을 가야 되나? 아, 한 번 더 할까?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직장인들은 아, 내가 이 회사 그만 때려치울까? 딴 데 가볼까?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고난을 통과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아, 내가 그 상황에서 내가 그 판단을 하고 그 결단을 한 거는 아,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우리가 지나가 보면은 그 세월이 귀중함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고난당하고 있으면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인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오늘 시에는 다윗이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아름다운 이 신앙의 모습이 마치 잔잔한 물가에서 양떼를 먹이는 목동의 평온함을 그린 한 폭의 그림처럼 서정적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 시편의 시를 생각하면은 많은 그림들을 생각합니다. 양의 온순하게 양떼들을 먹이는, 그리고 목동이 지키고 있는 모습들, 그런 상황들을 많이 상상합니다. 오늘 시편 131편도 그와 같다는 겁니다. 마치 어미가 젖된 아이를 먹이는 것처럼 이렇게 그 어머니 품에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그 삶을 들여다보면 실제로 육신이 편한 날이 하루도 없고 끊임없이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 그 마음조차도 불안하고 곤핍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찌 다윗은 이런 와중에서 이렇게 놀라울 정도로 평안함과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그분의 능력과 도우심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런 평안함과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먼저 교만하지 않는 마음을 품는다는 겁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여기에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이 말은 세상에서 영광 받는 것을 바라지 않고 세상 일 가운데 크고 기이한 일이 심취하지 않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누구보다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라면 처지가 바뀌고 형편이 바뀌고 위치가 바뀌면 당연히 교만해질 수밖에 없고 오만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텐데, 다윗은 지위가 바뀌고 형편이 바뀌어도 그의 마음만은 낮은 자리에서 요지부동하여 움직이지 않았던 겁니다. 성경을 보면 그는 웬만한 사람 같으면 마음이 쉽게 요동을 쳐서 교만해질 기회가 여러 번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스라엘의 숙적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죽임으로 인해서 일약 민족의 대영웅으로 떠올랐을 때도, 그리고 절대 권력을 거머쥐는 왕의 자리에 올랐을 때도 결코 교만하지 않았던 겁니다.
본문은 이러한 그의 기본적 마음 상태를 또는 인간의 단면적인 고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겸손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고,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나에게 명예가 오고 나에게 돈이 오고 뭐가 오더라도 여러분 항상 내 마음이 겸손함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와 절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한 예배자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명예욕이나 권세 그리고 재물에 대한 욕심은 사람을 세상 영광에 빠지게 하고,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멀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미련을 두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이 모든 세상 욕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위해 버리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결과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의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곧 마음의 평안을 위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것에 시선 빼앗기지 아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평강과 평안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 마음의 평안을 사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 만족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여러분, 젖을 뗀 아이는 엄마의 품에서 만족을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도 아기를 키우고 육아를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칭얼댑니다. 칭얼댈 때는 배고파서 울 때가 많고, 그리고 잠와서 울 때가 많습니다. 젖을 떼기 이전의 아이는 항상 엄마의 젖을 찾기에 급급하며 또 불만족하여서 보채기를 잘하지만, 일단 젖을 떼고 나면 더 이상 젖을 달라고 울지 않고 엄마의 품에 그 자체로 만족하며 평온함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카들 봤을 겁니다. 울다가 엄마의 품에 딱 있으면은 뭐 그렇게 자는 아이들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애들은 잘 모르겠어요. 뭐 갑자기 너무 많아져가지고 손이 부족해서 저희는 뭐 그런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엄마의 품에 있으면은 그렇게 평안함을 유지합니다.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보통은 아이들을 이제 육퇴하고 이제 재울 때 제가 이제 교회에 옵니다. 교회에 와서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애들을 이제 아빠 간다 이렇게 하니까는 애들이 다 가래요. 아빠 잘 가 이렇게 하는데 엄마가 간다니까는 아 우는 거예요. 저 마음이 좀 서운했어요. 막 엄마가 간다니까 엉 하고 아빠가 간다니까는 아빠 잘 가. <laughs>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엄마 품에 있을 때 그게 가장 평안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품에 있을 때 그게 가장 평안합니다. 다윗은 이 시를 썼을 때 그 쫓기는 상황에서, 두려운 상황 속에서 이 편지를, 이 시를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시에서 발견된 것처럼 엄마의 그 품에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얼마나 평안함을 유지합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상황이 도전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 두렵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하나님 품에 거할 때, 하나님 품에 있을 때 우리는 평강을 누리고 평안함을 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우리의 심령이 이렇게 변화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살이에 급급하지 마시고 하나님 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수련회를 갑니다. 하나님의 성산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곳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러 가길 원합니다. 제가 목요일날 저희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정말 이번에 정말 홀리웨이브 집회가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것을 저는 기대합니다. 저희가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제가 그때도 고백했듯이 저의 믿음 없음이 많이 드러났거든요. 저는 정말 우리 청년연합해서 오면 많으면 30명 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1층 비전홀에서 아, 충분하겠다. 그래, 뭐 간식도 뭐 그 정도만 하면 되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50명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50명? 그러면 1층 거기 꽉 채우면 되겠다. 그냥 늦게 온 사람들 일어서라 하고 그냥 그렇게 예배 드리자 해서 우리 회장을 통해서 아, 목사님 그러면 간식을 60개 준비할게요 이러길래 아, 그래 좀 남겠네 하면서 남으면 우리 임원들 먹으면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최종적으로 60 몇 명이 온대요. 그래서 어이구 이거 안 되겠다, 이제 어떡하지? 그날 또 교회 행사가 있어서 이 본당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시간이 잘 맞아야 될 텐데 그런 염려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믿음 없음을 용서하십시오. 근데 이 자리에서 기도회를 하는데 너무나 뜨겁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정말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수련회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청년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에게 감동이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 반드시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 집회에 오늘 가는 겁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그 자리에 초대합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여기서 아직까지 마음에 갈등하시는 분 계십니까? 갈까 말까? 우리 카톡방에 어떤 청년이 그것을 올렸더라고요. 갈까 말까 고민할 때는 가는 게 답이다. 이런 종류의 글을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같이 갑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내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고 저때 나이가 어미의 품에 안긴 것처럼 그런 평안함을 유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사울의 박해를 피해서 사선을 넘나드는 지경에서도 다윗은 이런 평온함과 만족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왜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보호자요 피난처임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자들은 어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항상 평안함과 고요함을 잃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광풍이 휘몰아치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저때 나이처럼 하나님 품속에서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서 울려나오는 찬양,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여러분, 그 찬양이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 찬양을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마음의 평강을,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하나님과 세밀한 교제를 통해서 심적으로 평안을 얻은 시인은 적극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희망을 둔 자신의 삶이 그 누리는 평안과 안위가 세상을 의지하고 희망하며 살았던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이 크고 가치 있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진정한 은혜의 장막 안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 이제껏 근심하면서 걱정하며 좌불안석했던 그 모든 삶 순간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한심했던 것인지를 새삼 느끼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는 도전도 이와 같다는 겁니다. 세상에 여러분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세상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우리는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 세상 모든 근심 걱정 다 내려놓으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련을 통해서 우리의 힘을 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수련을 통해서 하나님, 내 힘과 내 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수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에 힘줬던 것들을 다 힘을 빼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련회 되길 원합니다. 다윗은 그 어미의 품을 찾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따라서 이 권면은 바로 시인이 경험하여 얻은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리하여서 여러분, 나의 삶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내 힘과 내 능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만 갈급합니다. 간구합니다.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영원까지 이어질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지금부터 영원까지 시인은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에 자신을 전적으로 맡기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일이 간섭해 주십니다. 항상 겸손함으로 다른 데 시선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고 주님과 세밀한 영적 교제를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샬롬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